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자료들은요. 한국 시니어 세대의 디지털 생활, 이 복잡하고 또 흥미로운 모습을 다루고 있습니다. 뭐 신문 기사도 있고 연구 보고서 발췌 내용, 유튜브 이야기까지 다양하게 모아봤어요.
네.
시니어 유튜버들이 막 스타처럼 떠오르는 현상부터 또 한편으로는 기술 앞에서 좀 어려움을 겪으시는 현실까지 이 자료들 속에서 당신에게 아, 이게 중요하구나 하는 지점을 한번 찾아보시죠.
네, 맞습니다. 오늘 저희 목표는 이 한국 고령층이 경험하는 디지털 세상의 양면성을 좀 깊이 이해해 보는 거예요. 기술을 잘 받아들이시는 모습도 있지만 또 기술 때문에 소외되는 분들도 계시니까요. 그 사이에서 뭘 봐야 할지.
그렇죠. 그럼 정말 눈에 확 띄는 현상부터 시작해 볼까요? 그 50대 이상 어르신들이 유튜브 사용 시간, 이게 10대 다음으로 2위래요. 그리고 1년 사이에 이용 시간이 무려 2배나 늘었다고 하고요.
두 배나요? 와.
네. 박막례 할머니는 뭐 워낙 유명하시고 구독자 85만 넘으셨고 또 미쳤어 커버 댄스, 할담비 지병수 할아버지 영상은 조회수가 244만 넘었고요. 포도젤리 먹방하신 영원 씨 할머니는 280만 뷰. 정말 대단하죠.
진짜 대단하네요. 근데 더 흥미로운 건요. 이 채널들을 주로 보는 사람들이 18세에서 44세, 그러니까 젊은 세대라는 거예요.
그게 특이하네요. 왜 그럴까요?
글쎄요. 아마 이분들 컨텐츠에서 어떤 꾸밈 없는 진솔함, 아니면 너무 자극적인 것에 좀 지쳐서 그런지 신선함 같은 걸 느끼는 것 같기도 하고요. 일종의 뭐 힐링이랄까요?
네네, 진정성.
그렇죠. 그 진솔함, 소탈함, 이게 어떻게 보면 유튜브라는 플랫폼 자체에 대한 신뢰로 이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게 나중에 얘기할 정보 편향 문제랑 또 연결될 수도 있고요.
아, 그렇군요.
법률 상식 채널처럼요. 평생 농사 지으신 경험을 공유해 주시는 성호 육묘장 같은 그런 컨텐츠 자체의 매력도 크죠. 은퇴하시고 시간 여유가 생긴 것도 이유 중 하나일 거고요.
네. 하지만 이런 밝은 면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 여전히 그 디지털 장벽이란 게 상당히 높아요. 자료를 보면 고령층의 디지털 정보화 수준, 이게 전체 평균의 한 69.1% 정도라고 하더라고요.
70%가 안 되는 거네요.
네. 이게 그냥 수치로만 볼 게 아니라 간단한 검색 같은 건 하셔도 뭐 온라인 금융거래라든가 공공서비스용처럼 조금만 복잡해지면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다는 뜻이거든요. 온라인 쇼핑이나 인터넷 뱅킹은 이용률이 훨씬 더 낮고요.
그렇죠. 구체적인 예를 들어보면 확 와닿죠.
맞아요.
그 병원 예약 앱 똑닥 같은 거요. 편리하긴 한데 이게 사용이 어려우신 어르신들은 현장 접수도 힘들어져서 제때 진료받기 어렵다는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아, 안타깝네요.
그리고 키오스크는요, 식당이나 영화관에 있는 거요. 60대 이상 분들이 이용하다가 포기하는 이유 1위가 뒷사람 눈치 보여서래요. 71.2%나 된다고.
세상에, 뒷사람 눈치라니.
네, 막 단계는 복잡하고 글씨는 작은데 시간은 걸리니까 뒤에 기다리는 사람이 있으면 그게 너무 부담스러운 거죠. 카카오택시 같은 앱도 마찬가지예요. 사용법이 익숙지 않으니까 그냥 길에서 택시 잡는 게 더 힘들어졌다는 분들도 계시고요.
그 뒷사람 눈치라는 말이 참 많은 걸 생각하게 하네요. 단순히 기계 조작이 어려운 걸 넘어서 어떤 사회적인 압박감, 소외감까지 느끼게 한다는 거잖아요.
네, 맞아요.
물론 뭐 인지 능력이나 신체 능력이 예전 같지 않으셔서 그럴 수도 있고 그냥 익숙한 방식이 편하실 수도 있지만요. 기술 자체가 애초에 다양한 사용자를 염두에 두지 않고 설계된 탓도 크다고 봐야죠.
그렇죠.
그래서 뭐 택시 앱 디자인을 좀 더 어르신들께 맞게 바꾼 연구 사례도 있던데 그런 식으로 사용자 인터페이스를 개선하거나 아니면 아예 음성 안내나 큰 글씨를 지원하는 그런 배리어 프리 키오스크 같은 걸 도입하는 노력, 이런 게 기술적으로나 제도적으로 필요해 보입니다.
네. 그런데 이 디지털 격차 문제를 조금 더 깊게 파고들면요. 그냥 불편하다, 이걸 넘어서는 또 다른 걱정거리가 보이더라고요. 고령층이 정보를 얻을 때요. 다른 어떤 매체보다 유튜브를 제일 많이 이용하신대요. 70대 이상은 62.9%나 된다고 하고요.
네, 그리고 가장 신뢰하는 경향도 있고요.
맞아요. 신뢰도도 높다는 거죠.
바로 그 지점에서 필터 버블 위험이 커지는 겁니다. 아시겠지만 유튜브 알고리즘이라는 게 내가 좋아하는 것만 계속 보여주잖아요.
그렇죠. 비슷한 영상들이 계속 뜨죠.
그러다 보면 자기도 모르게 특정 정치 성향이나 아니면 좀 잘못된 정보에 계속 노출될 수 있다는 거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시니어 유튜버에 대한 신뢰가 플랫폼 자체로 옮겨가면서 거기서 추천해주는 정보까지 그냥 비판 없이 받아들일 위험도 있고요.
아, 정보의 진위를 판단하기가 더 어려워지실 수도 있겠네요.
네, 특히 정보 판별 능력이 상대적으로 좀 부족하시거나 사회적으로 좀 고립감을 느끼시는 분들일수록 이런 현상에 더 취약할 수밖에 없죠. 이게 결국 확인되지 않은 정보, 이른바 가짜뉴스나 뭐 잘못된 건강정보 같은 인포데믹에 그대로 노출될 가능성을 높이는 거고요.
음,
이건 단순히 정보의 문제를 넘어서요. 정신건강하고도 바로 연결되는 문제입니다. 우리가 흔히 삼위일체 건강법이라고 하잖아요.
건강한 노년이라는 게 신체 건강, 정신 건강, 그리고 또 중요한 게 활발한 사회적 관계, 즉 사회적 건강, 이 세 가지 균형이 중요하거든요.
네, 세 가지 균형이요.
그렇죠. 디지털 활용 능력도 물론 중요하죠. 하지만 등산이든 악기 배우기든 자원봉사든 다양한 취미 활동, 그리고 실제 사람들과의 어떤 관계 맺기, 이런 걸 유지하는 게 정말 필수적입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미디어 정보를 좀 비판적으로 읽고 활용하는 능력, 디지털 literacy 교육도 강화할 필요가 있어 보이고요.
자, 오늘 저희가 쭉 살펴본 이 이야기들 당신에게는 어떻게 다가오셨나요? 시니어 세대가 한편으로는 정말 놀랍도록 디지털 세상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계시지만 또 다른 한편으로는 여전히 높은 장벽과 또 예상치 못한 새로운 위험에 직면하고 있다는 그런 복합적인 현실을 본 것 같습니다.
네, 결국 핵심은 균형인 것 같아요. 디지털 기술의 혜택에서 누구도 소외되지 않도록 하는 어떤 포용적인 노력. 이것과 함께 정보가 넘쳐나는 시대에 길을 잃지 않도록 비판적으로 정보를 가려내는 능력을 키우는 것. 그리고 온라인 활동과 실제 현실에서의 다양한 경험이 잘 조화를 이루도록 하는 것. 이게 아마 기술 시대의 진정한 웰빙으로 가는 길이 아닐까. 뭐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마지막으로 당신에게 질문 하나 던져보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기술이 우리 삶 구석구석에 지금보다 훨씬 더 깊숙이 들어올 미래 사회에서요. 모든 세대가 어떤 소외감 없이 의미 있게 참여하면서도 이 현실 세계와의 건강한 연결은 잃지 않고 또 디지털 정보의 함정에 빠지지 않으려면 우리 사회는 지금 무엇을 고민하고 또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요?